안녕하세요, 비젤로입니다. 오늘 한번 네, 마인크래프트 스티브 철갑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음. 이것도 그전처럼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. 빨랑빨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방법은 다 아니까요. 네, 설명서 안 봐도 네, 할 수 있습니다. 빨리빨리 진행을 해봅시다. 마마마 맞다. 그리고 좋아요, 그 제가 동영상 봤더니 제가 조회수는 많은데 구독자 수가 별로 없더라고요. 여러분들 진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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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수래. 구독자 수도 없지만 좋아요 수가 없더라고요. 좋아요 수요. 네, 여러분들 좋아요 수, 아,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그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들 제 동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런 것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뭐 마인크래프트 제가 잘 찍는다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만약에 잘 찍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네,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조금 있으면 학원을 가서요. 죄송하게도 횃불은 다 못 꺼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죄송하지만 여기까지 실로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